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올해 주신 표현은 전심 전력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 자신의 전 존재를 폭 담궈 몰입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의 성숙, 성장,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동시에 순회 활성화, 교회의 부흥, 그리고 교회의 부흥은 분립교회를 위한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전심전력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적 성숙의 과정에서 발달장애를 겪는 안타까운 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히브리서 5장 12절 말씀도 잠깐 나눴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라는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이미 때가 되어 신앙의 성장 성숙하게 되어 선생이 되어서 마땅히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 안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지적을 하면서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모델 삼아서 우리 또한 그렇게 위대한 신앙의 삶으로 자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권면해 주었다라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목표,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나야 되는지에 대해서와 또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원리가 있는데 그것을 오늘 성경이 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오늘 좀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오늘 본문 앞에는 사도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를 했냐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 각 성도들에게 충분한 풍성한 은혜를 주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분한 은혜를 받은 자가, 또 하나님께 충분한 능력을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직분을 받게 되고 그 직분을 섬김으로 인하여 교회가 온전하게 된다라는 것을 11절 12절에 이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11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요지는 하나님께서 교회 구성원 가운데 충분한 은혜를 이미 주셨다. 그 은혜를 따라 이와 같은 직분을 주셨는데 11절 12절 말씀 보면 그 직분을 주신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에는 당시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직분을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사도는 사명을 주어 자신의 대리자로 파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좁은 의미로는 예수님의 12제자, 넓은 의미로는 12제자를 넘어서 바울과 바나바, 또 주의 동생 야고보와 같은 이런 사람들도 사도로 칭해졌기 때문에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의 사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선지자가 나오는데 문자적으로는 미리 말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선지자는 정말 한 나라와 개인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선포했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선지자였고요. 신약 성경에는 사도와 이 선지자가 주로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신약교회를 세울 때에 이 둘이 아주 보완을 해가면서 몸된 교회를 세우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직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라는 직분을 주셨는데요. 목사는 양치는 목자를 말하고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단어를 썼습니다. 오늘날 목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교사는 어떤 학자들은 목사와 교사가 같은 역할을 한다, 어떤 분은 뭐 따로 분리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뭐 같이 생각을 했던 따로 생각을 했던 오늘날 교회 안에 목사와 교사라는 직분이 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은 다른 성경에 보면 장로, 뭐 권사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직분 또 은사를 가지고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와 같은 직분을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개인에게 주셨는가라고 했을 때에 그 이유가 4장 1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면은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는 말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은혜를 주시고 왜 하나님께서 교회 성도들에게 직분을 주셨냐면 그 직분을 잘 사용함으로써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함이다 라고 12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전하게 된 성도들이 결국은 봉사의 일을 하게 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된다. 이것을 위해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도 직분도 주셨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섬길 수 있도록 각자에게 직분과 재능과 달란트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주신 이유는 몸된 교회를 잘 섬김으로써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이다. 그럼 온전케 된 성도님들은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고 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되는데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은혜도 직분도 주셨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그럼 이것이 성경 전체에 흐르는 사도 바울의 기독교 교육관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동일한 맥락에서 골로새서 1장 28절 말씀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성도님들을 가르치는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와 직분을 주신 이유는 몸된 교회를 잘 섬겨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와 직분을 100% 활용함으로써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이다라는 말이에요. 이것을 전혀 이루지 않는 사람은 교회 와서 은혜만 받으려고 해요. 교회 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채워주시는 그 복만 받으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몸된 교회를 섬기는 방법을 통하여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인데 이 뒤에 거는 뚝 잘라버리고요, 앞에 것만 하려고 해요. 여러분 전혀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럼 성경은 분명하게 왜 우리에게 성도에게 은혜를 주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직분과 달란트를 주시는가, 그것은 몸된 교회를 잘 섬겨서 성도님들로 하여금 자라나게 성장하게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과 직분을 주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대로 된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은혜를 당연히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동의하고 이 말씀대로 삶에 살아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순회도 안 들어가고 나는 봉사도 안 하겠습니다. 아이들 가르치는 것 나 별로 관심도 없고요. 나는 나만 좋으면 됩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원리에서 완전히 벗어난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시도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왜 하나님께서 은혜와 직분과 달란트와 재능을 주셨는가? 이것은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잘 사용하고 그 일로 인하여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이다 라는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요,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조금이라도 하신 분들은 내 신앙생활의 목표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는 것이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자라남이 어떤 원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냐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을 포함한 교역자들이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롭게 잘 선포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서 순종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원리가 이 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왜 목사라는 직분을 주셨냐면 설교 말씀을 잘 강단에서 가르침으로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이고요. 온전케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온전케 된 성도님들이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방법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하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는 원리는 단순히 설교를 잘 듣고 설교를 내 삶 가운데 실천하는 방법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절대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은혜를 받은 성도님들이 각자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직분, 재능과 달란트를 인하여서 교회 앞에 백분 사용하는 거예요. 활용하는 겁니다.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온전하게 되고 자라나고 성장하게 됨에 대해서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송한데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원리가요, 좀 약간 소름이 돋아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데이비드 허친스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조직의 학습 문화를 세우는 이 분야의 대가고요. 이분이 현재 IBM, 코카콜라, 그 미국의 100대 회사의 간부들을 대상으로 교육하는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의 말에 의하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조직은 학습 문화가 정착돼야지만 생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학습 문화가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 그 공동체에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을 성장하고 개발시키고 자라나게 하는 그런 학습이 일어나는 문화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요, 우리 교회 와보니까 대부분이 큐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신앙생활은 큐티를 해야 되는가 보나. 얼마 전에 수료식을 했는데 막 100명이 넘는 분들이 1대1을 하신 거예요. 아, 우리 교회 오면 당연히 1대1을 해야 되는가 보다. 막 예배하는데 어떤 분은 막 손을 들고 예배를 하네요. 아, 예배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어떤 분은 열정적으로 전도를 하네요. 아, 신앙생활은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가르치고 배우는 것을 학습 문화라고 합니다.
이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조직과 공동체는 21세기에 생존해요. 역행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 공동체에 들어오면 아픔과 상처만 받아요. 영혼을 막 죽이는 공동체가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영혼은 죽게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아름다운 학습 문화가 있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데 사도 바울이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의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재능과 달란트를 주셨고 이것으로 인하여 몸된 교회를 힘있게 섬기게 될 때에 서로 서로에게 자극과 도전이 되어서 자라나고 성장하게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는 성경적인 원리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최근에 1,000만 원을 주어도 아깝지 않은 강의를 하나 들었는데요. 한 3시간 정도 강의를 듣는데 도움이 너무 많이 됐어요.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데 1,000만 원을 주어도 아깝지 않은 우리 찬양팀 반주의 음악을 들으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야, 이게 참 우리 교회가 어느 순간 오늘 교회나 뭐 선한목자교회나 이런 예배 사운드를 내는구나. 저 오늘 그것을 생각하면서 되게 좀 감격했거든요. 여러분 어떨지 몰라도 저는 되게 감격해요 하고 감사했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예배 반주, 예배 찬양, 태도가 이런 것이어야 되는구나, 저렇게 전심으로 준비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 모두가 자연스럽게 몸으로 습득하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학습 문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이야기 많이 듣는데요. 진짜 본인이 하신 이야기예요. 우리 뭐 안수 집사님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저희 교회 오셨는데 저희 교회 오기 전에는 본인이 신앙생활을 꽤 멋있게 잘하는지 알았대요. 근데 우리 교회 오니까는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시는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분들이 보기에 와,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교회 와서 더 열심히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들었어요. 이런 것들을 다 학습 문화라고 합니다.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더니요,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거예요. 배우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구나 습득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람에 있어서 한 명의 설교, 한 명의 가르침 가지고 된다? 아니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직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몸된 교회를 향하여 섬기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는 방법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 구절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의 성숙의 목표는 나만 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 모두가 다 일에 헌신하고 전심전력할 때에 우리 모두가 성장하고 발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계속해서 13절 말씀 제가 읽어보면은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성장에 있어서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뭐 설명할 시간이 없을 것 같고요. 우리가 우리 성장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교회 성장의 목표 500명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님의 영성, 내적인 성장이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저도 우리 모두 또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예를 드는 거예요. 우리 남자들은 대부분 자기가 진보적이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바라봤을 때에 참 많이 개선됐다, 성장했다, 발전됐다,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근데 이 생각을 할 때에 절대 기준이 누구냐면 본인의 아버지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우리 집안에서 했던 일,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했던 행동들을 늘 본인의 기준 삼아서 본인의 결혼 생활 가운데 그래도 나는 아버지보다 나아 라고 자기 자신을 진보적이다, 개선됐다, 보완됐다, 참 훌륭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근데 아내들은 보편적으로 남편이 진보적이 아니고 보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왜 그러냐면 이 아내분들의 남편의 기준이 어디냐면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인 거예요. 기준이 거긴 거예요. 남편은 죽었다 깨어나도 거기 자라나지 못하는 거예요. <laughs> 도달하지 못해요. 평생 노력해도 안 돼요. 저도 한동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님에게 어떻게 했는지 제가 너무나도 잘 알거든요. 제가 결혼하고서 제 친구들이 자기 와이프한테 어떻게 하는지 잘 알거든요. 근데 저는 그분들보다 훨씬 더 제 아내에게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동안 이런 착각. 성경을 읽다 보니까는요, 결혼 생활에 배우자에게 대하는 기준은 예수님이더라고요. 우리 남편은 예수님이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준 것처럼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기준이 달랐던 거예요. 기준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난다라고 했을 때에, 그럼 이가 머리로만 아는 것이라 예수님의 완전함에 내가 끊임없이 도달해야 된다. 내 신앙생활의 기준은 타인이 절대 아니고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야 되는데 우리들의 기준은 언제나 예수님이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 아버님 어머님도 아니고요, 내 주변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에게 도움을 받는 것은 중요하지만 우리 신앙생활 목표가 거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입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평생을 우리 아내한테 최선을 다하겠지만 아마 평생 부족하고 모자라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의 기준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기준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잘 인지하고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신앙이 잘 성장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지 못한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는 것이 있어요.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야 되느냐? 그 이유는 우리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린아이가 되면 늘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질 뿐만 아니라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내면서의 질서가 잘 세워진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가능하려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늘 우리 자신을 성장, 성숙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게으르게 하고 나태하게 한 사람들은 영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어서 늘 미숙한 게 있는 거예요. 늘 세상의 속임수와 유혹에 속아 넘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의 교훈, 내가 믿음이 견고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취직하려고 하는데요, 주일날 나와서 일을 하면 너 월급이 500만 원인데 내가 1000만 원 줄게, 혹 하는 거예요. 주일은 주님의 날이잖아요. 나의 날이 아니잖아요. 주께 맡겨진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되는 날이잖아요. 신앙의 어린아이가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에 자라나지 못하면 혹 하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 돈 거 뭐 어때? 혼전 뭐 순결? 그 뭐 옛날 이야기지 뭐. 자꾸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려서 넘어지게 되는 것을 미성숙한 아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기를 게을리하고 끊임없이 도전하지 않으면은요, 영적인 미숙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 그 심지가 견고하지 못해 흔들리고요, 믿음이 자라나지 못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안타까운 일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15절 말씀 보니까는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그에게까지 자라나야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앞에 이야기를 한 번 더 반복하여서 확증을 해주는 말씀인데요. 16절 말씀 읽어볼게요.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는 손, 누구는 발, 누구는 뭐 신체 장기 역할을 할 텐데, 우리는 각 마디를 통하여 서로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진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 제가 순모임에 가서 참 많은 위로와 도전을 받습니다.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순모임에 가보니까 다 힘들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곳에서 나보다 더 힘든 분들이 믿음으로 그것을 잘 극복해 나가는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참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런 이야기 많이 듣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결합되어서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거예요. 우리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공동체를 벗어나서는 우리 각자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원리를 보셔요. 결합되어 있는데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지체의 분량이 우리 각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난 사람이 많으면은요, 그 지체의 분량대로 교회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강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반면 어린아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모이면 늘 아프고 깨지고 상처, 나 너 때문에 시험 받았어. 물론 저도 그럴 때가 있지만 맨날 그렇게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만 되면 안타까운 일 아니겠냐고요. 여러분, 이영표 선수가 그런 이야기 했는데 제가 잊지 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축구를 잘 하기 때문에 이제 외국에서 스카우트해서 갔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외국에서 축구를 딱 이제 접하게 되는데요. 선수들이 수비에서 공격으로 나가는 속도를 처음에는 따라잡을 수가 없더래요. 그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요, 자기가 늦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공을 하게 되면 갑자기 막 올라가서 점수를 내야 되는데 자기가 늦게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 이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었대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 속도를 맞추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럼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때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란 분도 있어요. 그렇지 않은 분도 있어요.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란 사람들이 순 안에 여러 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요. 예수님의 완전한 모습. 여러분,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예수님을 비꼬았는데 예수님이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외치는, 십자가에서 자신들을 위해서 처절히 피를 흘리고 있는데 십자가에서 왜 내려오라고 조롱하는 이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그 모든 조롱을 다 받으셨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거든요. 이런 성숙한 사람들이 순에 많아요. 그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식구들 가운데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개의치 않는 거예요. 뭐 나 예수님처럼 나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나는 당신을 위해서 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삶에 살아나가는 사람인데 그 정도의 내가 상처받는 사람 아니다. 각 지체의 분량대로 막 순에서 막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서로 막 찌르고 아프고 막 괴롭다고 목사님 순 바꿔달라고 나 이 순 싫다고 막 그러면 이게 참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럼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기 때문에 내가 나 스스로를 자꾸 신앙을 성장시키고 자라게 하는 것은 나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위한 일입니다. 제가 축구를 잘하지 못하는데 축구를 해보면은요, 포지션별로 그 위치에 사람이 있어야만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이 축구를 전혀 못하는데 사람이 없어서 그 위치에 딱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알고 이쪽으로만 공격을 해요. 이 사람은 거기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더 팀에 유익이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있으면 다른 사람이 그 위치에 가서 수비를 안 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요, 각 지체의 역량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란 사람이 교회 안에 많은 거예요. 그럼 아픔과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막 찌르고 해도 뭐 교회 식구들이 막 순두부처럼 칼을 막 푹 찌르고 빼도 뭐 표시도 안 나는 거예요. 아프지도 않대요. 괜찮다고 안아주고. 그럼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자라나고 배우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이와 같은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는 각 개개인의 성도님을 통하여 우리 각 몸이 자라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는 은혜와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자, 요약 정리하면은요, 하나님께서 교회의 모든 구성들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충분한 능력을 주셨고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직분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직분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 것이 아니고요, 교회의 공동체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는 일에 백분 사용하도록 은혜와 직분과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나의 봉사와 섬김을 통하여 우리가 성도님들을 온전케 하는 거예요. 왜 온전케 하느냐? 그 온전케 함을 통하여 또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 또 섬기게 하기 위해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와 같은 은사와 직분을 잘 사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 가운데 내가 설교만 듣고 나 혼자 그냥 독불장군으로 자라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 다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습 문화 안에서 자라나기 때문에 특별히 나의 역량대로 역사할 때에 우리 공동체가 더 잘 성장할 수 있다면 우리 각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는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늘 자라나고 내 역량대로 내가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여 봉사함으로 나의 섬김을 통하여 주변에 있는 지체를 더 온전케 하고 성장시키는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